성이라. 다른 집에서는 음식을 헌다 떡을 헌다 야단이 났는디 흥보네 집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. 흥보 마누라가 가난 타령으로 울음을 우난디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순놈의 가난이야. 북이라 하는 것은 어이하면은 잘 타는 곳 북두칠성님이 복마련을 하셨는가. 삼신제왕님이 집자리가 떨어질 적의 영과 수복을 점치를 하느냐. 몹쓸 여느 팔자로다. 어떤 사람 팔자 좋아 고대광실 높은 집어 부귀영화도 잘 사는디 희년의 신세는 의하여 이 지경이 웬일이냐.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. 이렇듯 흥보 마누라가 울고 있을 적에 우리 선생님같이 착하게 생긴 흥보가 들어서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, 아 이렇게 운다고 떡이 나오요 밥이 나오요. 우리는 오늘 공연하고 있는 홍천문화예술회관 지붕 위에 열린 박을 한 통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내다 팔아서 어린 자식들도 살리고 오늘 찾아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좀 나눠드려야 될 것 아니요. 흥보가 좋아라고 이 박을 한번 따다 놓고 한번 다 보는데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타보던 것이었다. 다 기억하고 계시죠? 실근 4번, 시리렁 4번, 빠르게 8번 던졌다 내린 다음에 빠르게 12번 쓱싹 뚝딱 한번 다 보는데 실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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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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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 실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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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렁 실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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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 툭 탁. 어머, 쓱싹 툭탁만 잘하셔도 다 잘하시는 것 같네요. 박을 착 쪼개놓고 보니 박속은 텅 비어있고 아니 웬 괴짝 두 개가 불거지겠다. 흥보가 기가 막혀 허허, 복 없는 놈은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아니었던 무지한 도적놈이 박속은 싹 긁어가 버리고 아, 남의 조상께만 훔쳐다 넣어놨네 그려. 박속 긁어간 놈보다 박토로 붙여놓은 놈이 재주가 용키는 더 용쿠나. 내다 버리세요. 아이고 여보 영감, 아, 여기 무엇이라고 글씨가 쓰여 있어. 흥보가 가만히 들여다보니 박흥보씨 개탁이라 하여 있거늘 여기 앞에 있는 귀여운 흥보 막내 아들이 썩 나서며
아버지 턱이 개턱이란다.
아야 이놈아, 개턱이 아니고 개탁. 날 보고 열어보라 이 말이렸다. 흥보가 한 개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쌀이 수복. 또 한 개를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. 이 괴뚜껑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는고 하니 이 돈과 쌀은 평생을 꺼내 먹고 쏘도 줄지 않는 취지무궁지미요 용지불갈 지전이라 하여 놓으니 흥보가 좋아라고 이 돈과 쌀을 한번 떨어 비워내 보는 흥보가 좋으라고 흥보가 좋으라고 개두짝을 떨어보고 나면 도로 소부 톡톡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도 도로 하나 쌀도 도로 하나 가득 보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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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과 쌀이 도로 가득. 아이고 좋아 죽겠네. 1년 360일을 그저 꾸역 꾸역 나와서 오늘 공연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골고루 다 나눠드려서 여기 계신 분들 건강하시고 자손 대대로 부자 되게 해주시오.